안녕하세요. 프로토맨입니다. 지난주에 베팅한 거 백 퍼센트 다 적중하면서 육 연속 수익입니다. 함께 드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함께 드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분석 시작할게요. 첫 번째 경기는 한국전력과 삼성화재입니다. 올 시즌 맞대결 모두 한전이 이겼고요. 한전이 직전 경기 대한항공한테 졌는데 십일월 일일부터 연패가 없기 때문에 오늘 질 가능성은 작다고 봐야겠죠. 반면에 삼성화재는 십 연패에 빠졌고요. 김상우 감독이 사퇴했어요. 누가 봐도 한전이 이길 것 같은 경기인데요. 근데 삼성화재도 언젠가 연패를 끊어야 하잖아요. 근데 다음 경기 일정들을 보면 당분간 한전보다 강한 상대들이에요. 그나마 연패를 끊으려면 한전을 상대로 끊는 게 그나마 가능성이 좀 더 많아요. 그리고 감독이 바뀌면 버프 받는 것도 있어요. 여자 배구의 기업도 감독이 바뀌고 연승했잖아요. 그래서 삼성화재가 개발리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삼성화재 프렌의 오버로 보고 넘어갈게요. 다음은 지에스칼텍스와 도로공사입니다. 도로공사가 강팀이지만 최근 다섯 경기 동안 네 경기가 풀세트 접전으로 최근에 좀 흔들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에스는 나름대로 홈에서 강하고요. 레이나가 복귀했기 때문에 실바랑 레이나가 같이 나오면 강팀 상대로도 개발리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오히려 최근에 흔들리는 도로공사보다 지에스 쪽이 더 좋다고 봐서 지에스 승리의 언더로 보고 넘어갈게요. 다음은 세네갈과 보츠와나입니다. 피파 랭킹이 말해주듯이 전력 차이가 심한 경기고요. 해외 배당 흐름도 세네갈이 좋아요. 요 경기는 충분히 세네갈이 개발할 수 있는 경기라서 세네갈 마엔의 오버로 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